네, 사 번 봅니다. 일 번은 관계부사라고 보면 뒤에 완전 불완전, 완전해야 돼요. They beat and 네, 동사 일, 동사 이 목적어 같기 때문에 한 번만 쓴 겁니다. 네, 빠진 거 없죠. Where 통과. 이 번 봅니다. 이 번은 얘가 주격 관계대명사야. 주어 없고 동사가 나왔어요. 그럼 동사 꾸밀 수 있는 거, 네, 부사 이상 없죠. 삼 번, 네, 단수명사를 대신 받아야 되는데 해석해 보면 네, washing machine을 받는 게 맞죠. 단수잖아. 그래서 얘도 이상 없습니다. 사 번 볼게요. 사 번 뭐 봤어야 돼? Not only but also. also는 생략할 수 있죠. 근데 그때 A랑 B, not only A, 그 다음 but also B. 이때 A하고 B는 동등한 게 와야 돼. 문법적으로 다 해석을 통해 단어면 단어, 구면 구, 문장이면 문장 이런 식으로. 지금 앞쪽에 보면 cleans the clothes 동사 구가 왔네요. 그럼 여기도 뭐가 와야 돼? 네, 동사 구가 와야 되는데 네, 지금 얘를 받는 게 와야 되는 대신 오는 게 맞죠? 그래서 얘는 틀렸어. 답은 does가 오는 게 맞아요. 음, 이 does가 뭐를 대신 받는 건데 네, clean을 받는 거죠. 따라서 사 번 틀렸습니다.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은 네, 분사 구문이에요. Compared with 분사 구문이 맞긴 한데 그냥 얘는 compared with 해가지고 그냥 하나의 마치 전치사라고 외워주면 그게 편합니다. 뭐뭐와 비교할 때, 뭐뭐와 비교하여 이런 식으로. 다시 compare with 전치사처럼 외워라. 비교할 때. 됐죠? 따라서 정답 사 번.